예수님이 아닌 사람이 교회 안에서 주인 노릇할 때에 교회의 위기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 영광을 받을 때에 그것은 교회의 위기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큰 교회의 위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없는 교회입니다. 그것은 예수의 말씀이 없는 교회입니다. 바로 이런 교회가 최대 위기의 교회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최대의 위기는 무엇일까요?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를 믿는 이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가장 큰 위기는 무엇인가? 그것은